응원단장이라고 하면 남자 치어리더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춤을 잘 못 춥니다. 몸치예요. 그리고 이게 또 스포츠 경기란 게 매번 이기는 경기만 하면 재미가 없어요. 5점 차밖에 안 나기 때문에 예, 괜찮아요. 지고 있어도 안타 하나 나오면 평소에 안타 나왔을 때보다 응원은 더합니다.
일단 특이사항은 오늘
이거 해봐, 이거. 저는 한화이글스에서 응원을 하고 있는 응원단장 홍창화라고 합니다. 스포츠 경기에서 선수들이 힘을 낼 수 있도록 치어리더분들하고 하나가 돼서 선수들에게 힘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게 바로 응원단장인데 아직까지 일반 분들한테는 좀 생소한 것 같아요. 자, 가시죠.
일단 바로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특이사항은 오늘
많은 분들이 구단 소속으로 알고 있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 사업자예요. 사대보험이 안 되고 그냥 제가 일한 만큼 버는 거니까 이게 아무래도 대학교 다닐 때는 대학 생활이었고 지금은 직업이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라서 뭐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힘든 점은 없었습니다. 그래, 평소대로 해. 하자, 연습하자. 오늘 일단 라인업 한번 쭉 한번 해보자. 얼굴 앞, 오른손 뒤, 날개라고 생각하고 접고 피고 돌리고. 춤을 잘 못 춥니다. 몸치예요. 춤을 잘 춰서 하는 게 아니라 대학교 때부터 응원 단장을 했고 스포츠를 좋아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때부터 이제 관심을 갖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저희들만의 좀 힘을 주는 기합 같은 거를 저 같은 경우에는 넣어요. 혹시 내 기합 소리 혹시 들었니?
금시초문인데.
그래, 그런 거.
창화 씨만이 주는 그 이름의 힘이 되게 센 것 같고.
계실 때 안 계실 때 차이가 엄청 커요. 그때 제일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막 저희가 대체를 한다 했었을 때 뛰는 와중에도 너무 허전한 거예요.
야구 같은 경우에는 공격할 때 단상에 올라가서 치어리더분들하고 같이 응원을 하거든요. 그리고 수비할 때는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목소리가 크게 나오는 응원들이 있어요. 만루홈런을 외칠 때는 목소리가 정말 크게 나와요. 만루가 채워지면은 선수들이 큰 부담을 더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저는 초반에 외치거든요. 그리고 바로 타석에 있는 선수가 만루홈런 쳤어요. 그때는 정말 짜릿했죠. 그때 아마 이진영 선수가 만루홈런 쳐서 지금도 기억에 남고 있어요.
지금이요? 5점 차밖에 안 나기 때문에 예, 괜찮아요. 아직 3번 남아있고 예, 분명히 역전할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기죽거나 뭐 네, 그러지 않습니다. 타격의 폭발로 동점 역전까지 갈 거라 믿어요. 성적이 안 좋을 때.